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안녕하십니까? 자, 사월 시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세부 분야 중 정치 행정 파트하고요. 자, 경제 산업 파트도 한 반 정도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좀 나가 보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요렇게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정치 행정은 크게 네 개 토픽을 가져왔는데요. 자, 이번 대선 좀 문제가 많았던 부분이 있죠. 투표 과정에서 자, 부실 투표, 특히 어디서 있었습니까? 역대급이었다. 자, 사전투표가 역대급이었죠. 자, 부실 투표로 빗발한 역대급 사전투표. 그리고 상당히 이제 연초부터 뭐가 집행이 됐죠? 올해 첫 뭐가 십육 점 구조 원 집행이 됐습니다. 추가 경정 예산안이라고 하죠. 추경이 집행이 됐고요. 자, 문재인 정부 외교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정권, 어, 기간 오 년간 백사십일 차례 예, 상당히 많은 정상들을 만났다. 그 다음 지방선거 한 걸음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바로 또 선거가 있죠? 그죠? 자, 그 다음 하나씩 이제 볼게요. 자, 먼저 자, 사전투표입니다. 이 사전투표가 도입된 게 불과 십 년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역대 최고치로 이번에 투표율이 올라왔죠. 사천사백이십만 명 선거인 중에 천육백만 명이라 이번에 사전선거, 사전투표에 참여했고요. 이틀간이었죠. 가장 이제 높았던 지역을 보면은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한 전남. 전남은 두 명 중에 한 명이 사전 투표했더라. 전북도 거의 마찬가지, 광주도 거의 마찬가지. 그래서 자, 전라도 호남 지역의 사전 투표율이 상당히 높았다라는 거고요. 그 외에 다른 지역들도 꽤 높았습니다. 전체 삼십칠 퍼센트 정도가 사전 투표를 했기 때문에, 그죠? 그 원인들을 좀 살펴보면은 먼저 이제, 어, 삼월 삼일 날 성사된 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 야권 후보 단일화 또 주요 원인이 되었고, 그리고 정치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았죠. 여러분들도 주위 사람들 보면은 반은 이재명, 반은 윤석열. 뭐 딱 반반 아니겠지만 뭐 심상정 후보도 있고 안철수 후보도 있고 다른 후보들도 있겠지만 거의 뭐 비등비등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권 교체 지지한다, 아니면은 반대한다, 어쨌든 이런 거와 둘러싼 사람들의 어떤 정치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은 이 대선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미크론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따른 사람들의 분산투표 심리도 컸죠. 제가 보기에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상당히 크지 않았나 <laughs> 싶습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사전투표 때 부실관리 논란이 있었죠. 그죠? 뭐 사전투표가 처음도 아닙니다. 이 코로나, 그죠? 십구 사태가 지금 몇 년을 하고 있는데, 그전에도 이제 투표가 또 있었는데, 그때도 약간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 대선 때 이게 확 터진 거죠. 사람들이 상당히 민감하다 보니까. 자, 특히 이제 코로나십구 확진, 그리고 격리자가 상당히 많았는데, 그들에 대한 사전투표 준비 부족, 절차 미흡이 불만을 폭주하게 된 계기였습니다. 확진자들이 먼저 이제 투표용지를 직접 투표함에 넣지 못하고 선거관리원들이 이를 받아서 넣게 하는 문제가 가장 민감했던 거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투표용지를 바구니나 쇼핑백, 장바구니 이런 데 담아서 허술하게 옮긴 거, 그리고 심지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가지고 사전투표 시간은 짧고 할 수 있는 가능한 시간은 짧고, 그리고 그 사전투표를 도와줄 수 있는 선거관리원들 수는 적고, 이러다 보니까 일부 투표소에서는 두 시간 넘게 기다리거나 추운데, 그죠? 선거인 명부에 심지어는 공무원의 실수로 이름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전투표 같은 경우에는 그 주민등록증을 보여주면은 투표용지가 인쇄돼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전산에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선거인 명부에 이름이 없으면은 투표권을 행사하지 못하게 되겠죠. 어쨌든 그런 것들까지 발생하게 됐습니다. 결국 책임져야겠죠. 누가 보더라도 문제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노정희 선거관리위원장은 부실관리로 시민단체에 고발당해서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있었던 그 부실 투표의 논란이 이 선거의 주요 원칙 중에 어떤 거에 위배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선거의 사원칙. 우리나라 헌법 칠십육 조 일 항은요, 대통령 선거의 사원칙으로 직접, 아, 보통 평등, 직접 비밀 선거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이번 사전투표는 비밀 선거와 직접 선거 원칙에 위배가 되었다. 하나씩 보면은요. 자, 유권자가 직접 자기의 투표 용지를 투표함에 넣는 게 아니라 선거관리원이 대신해서 넣어줍니다. 전 과정을 봤을 때 직접 선거, 내가 직접 찍는 건 내가 직접 찍겠지만 어쨌든 전 과정에서 봤을 때 과정상의 문제가 있는 거죠. 투표함에 넣는 것까지가 직접 선거의 그 끝이라고 본다면은 중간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직접 선거 원칙 위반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일부 문제는 어, 일부 투표소에서는 이미 이제 기표된 투표용지가 이게 잘못 배부되면서 그 투표 내용이 다시 옮겨지고 투표, 기표용지를 옮기고 이런 과정에서 투표한 게 다른 사람에게 노출되거나 노출될 뻔했다. 약간 의견이 다르긴 한데 이거는 비밀 선거. 내가 누구를 투표했는지 알 수 있게 될 수 있겠죠. 그죠? 뭐 투표용지를 갖다가 열 번씩 막 접어가지고 안 보이게 막 한 게 아니잖아요. 간략하게 접어가지고 넣는 건데, 그래서 이건 비밀 선거 위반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이런 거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상당히 잘하는 것 같아요. 그죠? 두 번째 소재네요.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 십칠 조 정도 규모로 집행이 됐습니다. 작년 말에 이제 작년 말부터 뭐 추경에 대한 얘기가 십이월부터 논의가 됐었는데 뭐 이십 몇 조 이렇게 하다가 결국 많이 줄었죠. 네, 천만 다행인 것 같아요. 자꾸 이제 빚이 늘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자, 대부분의 자금이요. 자, 이 차 방역 지원금 손실보상 쪽에 쓰였습니다. 이십이일 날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안, 그러니까 추가 플러스 경정 예산안, 추가 또는 경정 예산안 해서 추경이라고 줄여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소상공인 이 차 방역 지원금에 약 십 조, 그리고 자, 영업 제한 이런 거에 대한 손실보상 이조 팔천억, 상당히 대부분이 여기에 쓰였더라. 그래서 소상공인 그리고 소기업 약 한 삼백삼십이만 개를 대상으로 자, 일 차 때 일 차 방역지원금이 이제 백만 원이 지원됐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차 방역지원금은 약 삼백만 원으로 지급이 될 거다. 지금 뭐 삼 차 방역지원금을 지방선거 전에 또 한번 주겠다. 그래서 뭐 총 합쳐서 뭐 천만 원을 채워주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논의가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소상공인 소기업 외에도 또 힘든 분들이 많죠. 보면은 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보통 특고라고 얘기합니다. 줄여서 특수고용, 특수형, 특수고용 여기 있네요. 특고와 프리랜서, 그리고 뭐 법인 택시, 버스 기사 이런 분들도 지원했습니다. 자, 특수고용과 프리랜서는 기존에 그러니까 작년부터 일 차부터 해가지고 오십만 원씩 받았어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오십만 원을 주고, 근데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이걸 받게 된다. 새로이 선정됐다. 그러면 백만 원. 그리고 이런 법인 택시나 버스 기사는 백에서 백오십만 원 지원이 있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지원이 있었는데 저소득 예술인, 요양보호사, 그리고 취약계층, 또 돈을 주거나 아니면은 그와 비-, 관련된 코로나 관련, 코로나 이제와 관련된 뭐 물품을 지원하는 식으로 지원이 있었습니다. 특수형태 근로자, 특고라고 하는데 어떤 직종이 여기에 해당하느냐? 자, 보험 설계사, 그리고 학습지 방문 강사, 택시기사, 대출 모집인, 신용카드 모집인, 방문 판매원, 방과후 학교 강사, 화물차주, 퀵서비스 기사, 대리운전 기사, 이런 분들이 특수 형태 고용 종사자입니다. 그래서 뭐 간이사업자나 그냥 사업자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뭐 그런 기업들의 어떤 물품을 떼다 팔거나 그걸 대신 팔아주거나 이런 형태를 취하는 경우도 많고요. 또는 사업자 없이, 사업자 없이 정규직으로 취업된 건 아닌데, 보험 설계사 보면 정규직으로 취업된 건 아닌데 어떤 물건을 대신 이제 판매를 해주면서 거기에 일당 수당을 받는 형태, 이런 형태의 근로자가 대부분 특수 형태 근로자, 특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추가 경정 예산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정부가 예산을 편성한 이후에 생긴 사유로 인해서 기존 예산을 추가 변경, 경정, 추가 또는 경정할 때 편성하는 예산이다. 중요한 게 이제 예산을 편성한 이후에 하는 거예요. 편성한 이후에. 자, 이게 이제 수정 예산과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거를 본 예산, 이천이십이 년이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쓸 예산 있죠? 그 본 예산에 대비된 용어로 이거를 보정 예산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해의 총 예산, 올해 총 예산은 작년 말에 국회에서 예산안을 의결합니다. 보통 십이월 이일, 삼일 이 정도에 의결하는데 그때 의결했던 본 예산에 올해 혹시 특별한 사유로 추가하거나 수정해서 이제 경정, 변경해서 하는 예산을 추가한 게 총 예산이 올해 총 살림살이 돈 쓸 금액이 되는 거고요. 자, 추경 예산하고 보통 구별해야 되는 게 수정 예산입니다. 수정 예산은 예산안을 변경하는 거, 이미 성립된 예산안을 변경하는 거, 무슨 차이가 있냐? 그 예산 성립의 어떤 과정을 조금 알아야 되는데, 자, 이천이십이 년에 예산이다. 도, 돈을 얼마 쓸 거다. 라는 건 언제 정해집니까? 전년에 정해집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에 보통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서 시월 초, 보통 구월까지예요. 구월 달에 정부에서, 정부에서 예산안을 편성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쓸 거를. 그러면 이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십이월 초까지 국회로 와요. 예산안은 국회에서, 국회 예결위원회, 예산결산위원회 예결위에서 심의하고 본회의에서 의결까지 십이월 초에 딱 끝냅니다. 이렇게 의결을 하게 되면은 예산안이 확정되는 거예요. 이 확정된 이후에, 이 편성 확정된 이후에 문제가 생기면은 이제 추가해야겠다 하면 추경 예산이 되는 거고, 이거는 요때, 이때 예산안을 편성한 고 난 작년에 예산을 편성하고 의결하기 전에 요 사이 의결 전 의결, 국회에서 의결 전. 그러니까 정부가 예산을 편성했다 하더라도 국회에서 보기에 아, 이거 좀 문제가 있는데 좀 늘려, 줄여, 내년 예산 이렇게 하자. 그래서 국회에서 십이월 초 의결 전에 요 시기, 시월, 십일월 뭐 요 시기, 의결 전, 요 시기에 이제 예산안을 국회에서 변경하거나 하는 거를 수정 예산이라고 합니다. 수정은 당연히 해야겠죠. 필요하겠죠, 수정은. 그죠? 늘 필요한 거고. 이렇게 구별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주제네요. 문재인 정부의 정상 외교. 오 년간 백사십여 차례나 했습니다. 자, 자평은 이렇게 하고 있어요. 글로벌 선도국가의 위상을 높였다. 잘한 거다. 자, 출범 이래 상당히 많은 정상외교를 했는데 직접 방문은 오십육 개국, 그리고 방한한 나라는 십육 개국. 그러니까 노력은 상당히 이제 열심히 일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방한보다 방문을 우리가 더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화상도 많았죠. 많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화상까지 있었습니다. 화상회담이나 회의가 이십구 회가 있었다. 특히 지 세븐, 세계 주요 선진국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지 세븐 정상회의에 이 년 연속 초청이 되었고요. 오 년 연속 유엔 총회에 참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외에 또 주요 우리가 잘했던 내용들을 보면은요. 우선 한미공조를 통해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이뤘다. 이제, 어, 청와대 평가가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계속 미, 북한이 미사일을 쏘고 있죠. 특히 이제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 이거는 다른 나라를 이제 핵으로 공격할 수 있는 위협이 여전히 큰데 지금 그런 것까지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완전한 비핵화는 약간은 지금 상황에서 맞지 않는 것 같고요. 다른 내용들 볼게요. 자, 미중 러일 주변 사 개국과 당당한 외교 협력을 펼치고 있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중국은 좀 아닐 수 있겠지만 미, 러, 일과는 우리가 상당히 당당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신남방, 신북방 정책 활발히 추진. 맞죠? 그리고 중남미, 아프리카, 중동 국가의 협력 강화. 상당히 잘했던 분야입니다. 자, 정상외교를 계기로 특히 이제 인프라 방산, 해외 진출도 대통령이 많이 지원을 했다. 자, 카자흐스탄의 도로 건설, 폴란드의 공항 사업에 참여, 공항 건설, 아랍에미리트의 방산, 천둥 이 수출 계약, 우리 무기 수출 계약까지 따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따낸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대통령의 어떤 방문 그리고 협조가 상당히 컸다고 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보는 거죠.
자, 자, 다음 내용이네요. 정치 마지막 파트입니다. 자, 지방선거가 다시 또 다가왔습니다. 다시 또 이제 선거 모드예요. 그죠? 벌써부터 이제 그 여야의 각 지자체장들의 후보들이 얘기가 되고 있죠. 그죠? 자, 유월 팔일 날, 아, 유월 일일 날, 유월 일일 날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있습니다. 각 당 예비후보 등록 시작했고요. 오월 십이일 날 후보자 등록하게 되면은 이제 본격화 됩니다. 그래서 어, 오월 십일 날 대통령 취임이 있어요. 근데 십이일 날 이제 후보자 등록하면은 바로 또 지방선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지방선거하고 거의 맞물려 있습니다. 서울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국민의힘은 오세훈 현 서울시장이 재도전 삼 연임 할 수 있으니까 재도전 할 거고, 민주당 후보들 지금 어떤 후보가 나올지 지금 많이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자, 밑에 지방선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지방자치가 실시가 됐죠. 그러면서 지역주민 대표자, 지자체장, 시장, 군수, 뭐 이런 장, 그리고 지방의회 의원 선출하는 선거입니다. 지자체장은 임기 사 년, 삼 연임까지 가능하고요. 지방의회 의원은 이제 재임에 제한이 없습니다. 이렇게 좀 다르죠. 보통 이제 지방의회 의원보다 지자체장을 많이 보죠. 삼 연임, 사 년씩 가능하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정치행정 파트는 다 살펴봤고요. 자, 음, 자, 한 조금만 더 나가보고, 자, 여기까지 하고, 네, 다음 시간에 경제산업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경제산업 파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